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이에요. 오늘 9일차 31번부터 1번에서 30번까지는 요 앞 시간에 했죠. 31번부터 이제 50번까지 양이 많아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찍은 겁니다. 자, 31번 볼까요? 와, 이런 건 너무 쉽다. 분모 똑같죠? A 쓰고요. 위에 3하고 7은 더하기죠. 중간에 더하기니까. 그래서 그죠? A분의 10. 이런 거 뭐 공짜 문제입니다. 이런 거는. 자, 분모가 똑같을 때는요, 이렇게 하나만 써주면 되죠. 그 다음 2x 더하기 3x, 5x 분의, 그죠? y분의 5x. 자, 이런 쉬운 공짜 문제. 자, 그 다음 요것도 똑같네요. m이네요. 그 다음에 3n 더하기 4p. 근데 n하고 p가 동류항이 아니니까 같은 모양이 아니죠? 계산 못합니다. 거기서 스톱 해줘야 되죠. 자, 이번엔 분모가 조금 다르게 생겼네요. 그럼 같이 만들면 되겠죠. B는 똑같은데 숫자가 틀리니까요. 여기는 3을 곱해주고요. 2b. 그럼 위에도 3 곱해주면 되죠. 3. 더하기. 자, 요 뒷동네는 2를 곱해줘야 되겠죠. 2. 2를 곱해주면 됩니다. 원래 있던 건 내가 가로 처리했고요. 새로 곱해준 거 이렇게. 아래로 똑같은 숫자만 곱해주면 돼요. 자, 그럼 밑에 거는 6b가 되고요. 여기는 3, 3은 9. 더하기 이것도 6b가 되고 요건 1은 2. 자, 이제는 할 수 있겠죠? 6b하고 9하고 2 더하면 되니까 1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요. 통분 그러죠? 자, 얘도 분모 똑같이 만들어 볼까요? 여기 3만 곱하면 되겠네. 3x. 여기 3 곱하면 2a, 3a. 3a. 똑같이 3을 곱해줘야 돼요. 그럼 더하기 뒷동네는 그대로, 요 그대로 써주면 되죠. 그대로. 그래서 밑에 똑같이 만들었죠? 그러면 3x하고, 자, 3a에다 2a 더하니까 5a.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요건데요. 하나는 x, 하나 y네요, 분모가. 그럼 여기는 다 y로 곱해줍시다. 앞동네는. 그럼 이건 3ay 이렇게 해주고요. 더하기. 자, 뒷동네 여기는 x로 곱해줍니다. xy. 요것도 2ax. 2ax. 분모는 똑같으니까 xy 써주고 얘는 3ay 더하기 2ax. 여기서 땡 해도 좋고요. 이거를 뭐 이렇게 x를 먼저 쓰고 y를 나중 쓰고 순서를 바꿔도 괜찮아요. 이건 xy지. 이렇게 바꿔도 되고요. 그냥 여기서 놔둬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자, 요 놈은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데 앞동네에 여기는 x 더하기 5를 곱해줍시다. 뒤에 있는 분모를 여기다 곱해준 겁니다. 그럼 위에도 똑같이 x 더하기 5를 곱해줘야죠. 됐고. 자, 뒷동네 여기는 x를 곱해줍니다. 그럼 위에도 3x를 곱해줘야죠. 자, 그럼 분모 똑같으니까 이제 씁니다. 이렇게. 분모 똑같으면 하나로 써도 되고요. 요거는 이렇게 전개하면 2x 더하기 10이죠. 이렇게 2x 10 이렇게 전개해주고요. 더하기 여기 3x 있죠. 자, 그랬더니 얘는 5x 됐네. 그죠? 5x 더하기 10 나누기 x, x 더하기 5. 여기서 그냥 끝내면 되겠죠? 더 이상 안 해도 됩니다. 여기는 서로 뭐 아래로 똑같은 게 없으니까 약분할 수가 없네. 자, 그 다음 요 문제 보니까요. 자, 앞에는 x 더하기 2를 곱해주고요. 아, x 더하기 3을 참 곱해주고, 그럼 4x 더하기 3 똑같이 이렇게 해주고요. 더하기. 자, 뒤에는 x 더하기 3은 있지만 x 더하기 2가 없죠? 그래서 x 더하기 2를 또 아래로 곱해준다. 그러니까 앞동네는 뒷동네의 분모를 곱해주고 뒷동네는 앞동네의 분모를 곱해주고 그러면 서로 똑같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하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거는 똑같으니까 이렇게 쓰고, 자, 얘는 4x 더하기 4, 3, 12. 그럼 중간에 이제 더하기 있고요. 5x 더하기 5, 2, 10. 그것도 이제 위에는 9x 더하기 22가 나오죠. 밑에 거는 그냥 괄호 형태로 놔두세요. 곱하기로. 이 밑에 거를 굳이 전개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개하면 모양이 또 길어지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자, 요 문제는 A, B, C 내용을 다 똑같이 만들려면 처음 거는 B, C, 뒤에 있는 요 두 개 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1 곱하기 B, C. 1이 있었고 아래를 똑같이 해줘야죠. 더하기. 자, B가 있는데 여기는 뭘 곱해줘? 그렇죠? AC 곱해주면 되겠죠. 2가 있고 AC. C 여기는요. 앞에 있는 AB를 곱해주면 되죠. AB. 그러면 3이 있고 AB. 아래를 똑같이 해줬고요. 자, 분모는 다 똑같이 ABC네. 앞에 거는 BC 더하기 여기는 2AC 더하기 여기는 3AB. 이렇게 놔두면 됩니다. 땡 끝이죠. 자, 요놈 앞에 얘는 건드릴 거 없습니다. 놔두고요. 자, 두 번째 요 x만 있잖아요. 여기 1 빼기 x 곱해주세요. 그러면 위에 3 있었죠? 거기도 1 빼기 x. 자, 두 번째 거 끝났어요. 이렇게. 자, 세 번째 거는 1 빼기 x만 있는데 x를 곱해주세요. X. 그럼 위에도 3x 이렇게. 그러면 밑에 부분이 전부 다 똑같아졌죠? 자, 그럼 요거는 하나로 쓰고요.
5 쓰고 5 더하기 이거 전개하면 3. 이렇게 하면 빼기 3x 더하기 뒤에 3x 있죠? 이렇게. 자, 마지막 답을 써보면 x 1 빼기 x 밑 분모는 똑같고 여기 요거 없어지죠? 빼기 3x 더하기 3x 없으니까 5 더하기 3, 8. 그렇죠? 예. 좋습니다. 간단히 끝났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마지막 장 또 문제 열심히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이거 빼기인데요. 오케이. 밑에 똑같이 생겼네. 5에서 7 빼면 되죠? 그러면 빼기 m의 2. 빼기 2니까 빼기 앞으로 뽑아버렸어요. 자, A 똑같이 써주고요. 이건 빼기 B죠? 빼기 B. 이건 더하기 3B죠? 그럼 3B 빼기 B 하면 2B가 되죠? 그래서 A분의 2B 이렇게 써주면 되고. 자, 앞에 거 2 곱해줍니다. 그럼 2x 되죠? 여기 2 곱하면 4y. 2 곱했으니까 빼기. 얘는 그대로 써주면 되죠. 2x, 3z. 분모 똑같이 만들어준 겁니다. 그럼 2x 분모 똑같으니까 하나로 쓰고 4y 빼기 3z. 이렇게 두 개 분수가 있을 때 하나로 만들어주는 게 이게 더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통분해줘서 하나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주면 돼요. 자, 2a7 얘는 그대로 쓰면 되고요. A 있으니까 2 곱합시다. 2a. 그러면 2에도 2 곱하니까 2는 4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2a 쓰고 7 빼기 4니까 3이네. 땡. 그죠? 땡. 자, 이거 여기 3 곱합니다. 3x. 여기서 3 곱하면 3이는 6, 6y 빼기 뒤에 거는 그대로 쓰면 되죠. 자, 3x 똑같은 거 하나 써주고, 자, 6y에서 5y 빼면 어떻게 돼? y 하나만 남죠? 6 빼기 5는 1이니까. 자, 그 다음 요거 m과 n이니까 여기는 n 곱하고, 그럼 위에도 n 곱해줘야죠. 빼기. 뒤에 여기는 m을 곱하면 n이 있었으니까 m을 곱하면 됩니다. 그럼 my. Mn 분모 똑같고, 야, 얘 있을 때는 nx. 그래서 요걸 먼저 써준 게 좋죠. 빼기 my. 좋습니다. 요게 답이 되겠죠. 자, 앞동네 x 하고요. 여긴 2x 빼기 1 곱해주고요. 자, 2가 있는데 여기도 2x 빼기 1. 그래서 앞동네는 뒷동네 분모로 곱해줬고요. 빼기. 여기 2x 빼기 1이 있었는데 여기 x를 곱해줍니다. 앞동네 x를. 그럼 여기도 5에도 x를 곱해주면 되죠.
자, 분모 똑같으니까 한번 쓰고요. 이렇게 곱하면 4x. 이렇게 곱하면 빼기, 이렇게 이제 전개해주고 거기다 빼기 5x. 자, 이제 답을 한번 더 써줄게요. X, x 빼기 1 하고 빼기 5x에 4x니까 마이너스 x죠. 마이너스가 하나 많죠. 거기다 빼기. 이걸 끝내면 됩니다. 이걸 끝내면 돼요. 빼기를 굳이 앞으로 뽑아줄 필요 없이 그냥 이거로 끝내면 돼요. 이렇게 해도 관계는 없는데 빼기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해줘도 물론 틀린 건 아니죠. 이렇게 해도 뭐 틀린 건 아닌데요. 이렇게 더하기, 요거를 다 더하기로. 이렇게 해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놔둬도 괜찮습니다. 자, 요거는 여기 x 더하기 1이니까 x 빼기 1 하나 곱해주고요. 7에 x 빼기 1 이렇게 해주고 빼기. 자, 이 뒷부분은 x 더하기 1, x 빼기 x 더하기 1 아래로 곱해줘야 되겠죠? 3x 더하기 1. 그럼 이제 하나로 쓰고 이렇게 하면 7x 빼기 7 이렇게 전개해주고요. 그 다음에 3x지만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3x예요. 이렇게 하면 더하기 3이지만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3입니다. 마이너스 처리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는 이거 보지 말고 이걸 먼저 전개하세요. 이렇게 하면 3x죠. 그럼 쓸 때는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3x 써주면 되고요. 이렇게 전개하면 뭐예요? 3이죠. 플러스 3이죠. 그죠? 그러면 여기 빼기가 있었으니까 빼기 3 써주면 됩니다. 자, 이제 최종적으로 답을 써보면요. 이렇게 하고 7x, 3x 빼니까 4x 빼기 7 빼기 3 하니까 빼기 10. 땡. 거기서 끝내면 됩니다. 더 이상 할 거 없죠? 자, 이거 A, 여기는 BC 곱해주면 되니까 3BC 빼기 B, 여기는 AC 곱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2의 AC. 아래를 똑같은 걸 곱해줘요. C, 자, C에는 AB 곱해주면 되겠죠? AB, 5의 AB. 자, 그래 놓고 보면 밑에는 다 똑같이 ABC고요. 분모 ABC, ABC, ABC. 이것도 다 ABC죠? 순서가 바뀐 것 뿐이고. 위에 거는 3BC 빼기 요거 2AC 빼기 5AB. 그래서 땡 끝나죠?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전부 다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꼼짝달싹 못합니다. 거기서 끝나줘야 되겠고요. 자, 이거는 여기다 x 더하기 1인데 x 더하기 3, 여기 이거 이렇게 됐으니까 x 더하기 3. 그럼 위에는 1인데 1은 안 써도 괜찮죠? 물론 굳이 써주려면 1 곱하기 이렇게 써줘도 관계는 없지만 안 써도 좋습니다. 빼기.
자, 여기는 x 더하기 3이 있었는데요. x 더하기 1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x 더하기 1을 또 이렇게 써주고 빼기. 얘는 이미 x 더하기 1과 x 더하기 3이 다 갖춰져 있으니까 건드릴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놔두고 풀면 됩니다. 자, 똑같이 써주고요. x 더하기 1, x 더하기 3. 분모 다 똑같이 써주고 얘는 x 더하기 3이죠. 1은 곱해도. 얘 이렇게 하면 2x인데 빼기 붙어있죠. 빼기 2x. 이렇게 하면 더하기 2인데 빼기 붙어있죠. 빼기 2. 그 다음에 빼기 붙어있으니까 빼기 4. 그럼 위에 거는 x 빼기 있으니까 빼기 x. 3 빼기 1인데 거기다 빼기 4니까 빼기 3 되나? 그렇죠? 빼기 3. 그 다음 x 더하기 1, x 더하기 3. 근데 이 문제는요, 가만히 보니까 여기서 빼기를 뽑아내면 윗동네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요 놈의 빼기를 뽑아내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전개해보면 빼기 x, 빼기 3 맞죠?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얘가 똑같이 생겼죠. 그러니까 걔도 지워버릴 수가 있네. 그죠? 그러면 빼기 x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되네, 답이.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죠? 여기 x 더하기 3 지워버려. 여기까지. 할 수 있으면 최대한 끝까지 해줘야 돼요. 좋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9일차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10일차. 자, 밀고 나갑니다. 벌써 33일차, 거의 3분의 1에 육박했죠? 시간은 정말 잘 갑니다. 매일 열심히 공부하면요, 한 달 후닥닥 가고요. 이 기본 실력 빵빵하게 쌓은 다음에 고등학교 수학 또 도전하세요. 그래갖고 또 고등학교 실력 빵빵하게 쌓은 다음에 수능 잘 보고 원하는 대학교 또 가고, 그리고 거기서 실력 또 쌓아서 또 빵빵한 실력을 쌓아서 또 원하는 직업 가지게 되고 원하는 인생 빵빵하게 사는 겁니다. 세월 참 빨리 갑니다. 금방금방 가니까요. 절대로 시간이 굉장히 많구나 이런 생각하지 말고요. 지금 나는 시간이 너무 없구나 이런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세요. 좋습니다. 수고했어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